아, 제가 오랜만에 사미라 강의하는데 사미라가 지금 현재 다시 일 tier보다 더 높은 오피 tier까지 올라왔더라고요. 원딜이 계속 패치가 되다 보니까 tier가 계속 바뀌는데 사미라는 뭐 nerf 먹은 것도 없고 그냥 meta에 계속 맞아가지고 지금 오피 tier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저 tier분들이 사미라를 쓸 때 있잖아요. 저 tier분들은 어차피 잘 쓰는데 저 tier분들은 이제 내가 사미라를 pick하면 서포터가 씨씨기를 안 해줘요. 뭐 이런 애쉬 같은 거. 그죠? 저 tier분들이 서포트 없이 사미라로 잘 하는 거, 물론 서폿이랑 잘 맞아야 돼요. 서폿이 무조건 씨씨기 있을 때 하는 게 좋긴 한데 그래가지고 사미라를 후pick을 해요. 근데 어쩌다 보면 내가 사미라를 하고 싶어서 선pick을 했는데 서폿이 이렇게 질 서폿이든 util 서폿이든 하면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대방 견제 심해서 long sword 갔습니다. 사미라는 그냥 초반에 만약에 서포터가 씨씨기가 없으면요 진짜 쓰레기예요. kill각도 안 나오고 계속 처맞기만 하다가. 근데 저 tier분들은 그거 알아야 돼요. 사미라를 완벽하게 이해하시면요 애들이 사미라를 잘 몰라서 잘 당해줘요. 호랑이 같은 느낌, 맹수들이라 하나? 뭘 잡으려고 막 대기를 하고 있다가 왕 하고 잡아먹잖아요. 사미라가 좀 그런 경우예요. 맹수 마냥 좀 먹잇감을 기다렸다가 왕 하고 잡아먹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게임해주시면 좋아요. 초반에는 farming 하셔야 돼요. 어차피 kill이 안 나와서 상대방이 실수하는 걸 기다리시면 좋아요. 룬 같은 경우는 이제 돌발 일격이 buff가 먹어서 돌발 일격 드시는 게 좋아요. 사미라 E 스킬이나 플래시 쓰면요 물리관통력 늘어나서 좋아요. 사미라 같은 경우는 초반에는 막 진짜 할 게 없어요. 서폿이 만들어주는 거 아니면 솔로 kill각이 나오는 캐릭터가 아니라서 물약 빨아줄게요. 어느 정도 피가 삼분의 일 정도 깎이면 물약 빨아주세요. long sword 때는 그렇게 해주셔도 돼요. 호응 안 되니까 안 된다고 해주세요. 안 됐는데? 아니, 호응이 될 수가 없는 게 제라스가 풀 있어서 절대 안 돼요. 이렇게 정치하죠. 무시하세요. 어쩔 수 없음. 네가 애쉬한 거부터 노답이다 짜식아. 애쉬로 파랑색 아이템을 가. 근데 지금 제라스 노플. 어? 제라스 노플인데 나왔네요. 내가 먹었지. 방금처럼 제라스가 노플이면 이렇게 거리를 주면 죽어야 돼요. stun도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상대방이 실수를 하기 때문에 kill각이 나오죠. 아까 갱 왔을 때 플래시가 빠졌어요. 그래서 제라스가 이렇게 있었으면 안 됩니다. stun도 빠졌고. 처음에 평 Q평, E평, W평.
여유있게 하시려면요, 그 스킬 스킬 사이에 평타 섞어주시면 편해요. 나는 사미라는 템이 나오면 톱날단검 섞어주시면 좋아요. 역시 애쉬 서포 답 없습니다. 내가 보기엔 진짜 저 티어분들, 나도 고tier 애쉬 서포 때문에 고통받는데 저 티어분들 더 받겠다. 바루스가 풀이 있어도 풀로 따라가면 할만할 것 같은데. 풀 써볼게요. 까비. 데미지가 살짝 안되네. 제가 정화를 든 이유는 특패 때문에 들었고요. 사미라는 정화 드는 게 좋은 게 상대방이 보통 탈진을 많이 들어서 정화 들어주시면 좀 좋아요. 정화가 탈진을 풀어버리면요, 데미지 감소가 없어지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정화를 드시는 게 좋아요. 사미라 하실 때 웬만하면 정화. 사미라 같은 경우는 방금 이큐가 되는데 E를 쓰면서 Q가 됩니다. 오우씨, 숨어있는 거 인지를 안 했네. 큰일 날 뻔. 그 다음에 이렇게 정제가 심하면 흡혈이나 사주세요. 톱날단검 사는 이유는 킬각을 좀 잡으려고 사는 거예요. 물약 하나만 사갑시다. 물약 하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좀 차이가 많이 크거든요. 천천히 합시다. 바루스 노스펠에다가 제라스도 풀 애쉬랑 같이 살 것 같은데? 애쉬 천천히 할게요. 지금 뭐 킬각이 확 나온 게 아니라서 애쉬라서. 제가 원래는 제라스 스턴을 막으려고 W를 아끼고 있었는데 제가 방금 실수해서 못 막긴 했거든요. 여러분들은 막아주시면 좋아요. 왜냐면 막아주시는 게 좋은 게 막아주시는 게 좋은 게 방금도 그 스턴을 막아야지 바루스를 무조건 잡고, 첫 번째로는 이긴 이유가 제가 항상 말하는 게 서포터가 노려졌을 때 들어가 주셔야 돼요. 왜냐면 내가 노려지는 게 아니라서. 그죠? 들어가서 E평, Q평, W평 해주시면 S랭크가 돼요. 천천히만 해도. 평타 중간중간에 스킬을 섞고 평타를 섞어야 랭크가 쌓여요. 제일 빠른 콤보는 평 W, 이큐 하면 S랭크 되고요. 평 Q 평 한 다음에 이큐 더블유 하면 S랭크 됩니다. 어, 방금 설명드린 평 W 이큐 콤보랑 평 Q 평 이큐 더블유 콤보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평 W가 맞으면서 이큐 평 하시면 돼요. 이러면 S랭크 바로 돼요. 이것도 되게 쓸 때 많아요. 그냥 기본적으로 W 이큐만 해도 S, 이렇게 B랭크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좋은 콤보니까 W가 맞으면서 들어가면 좋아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평 W 이큐 평 되게 빠른 콤보고요. 그 다음에 평 Q 평 하고 이큐 더블유 평 Q 평 하고 이제 이제 C랭크잖아요. 이큐 더블유 공 하시면 좋습니다. 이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서포터가 그렇게 큰 도움을 주지 않아도 이기고 있는 모습. 정화는 지금 상대방 탈진 안 들어서 특패 골카나 점화 아니면 제라스 스턴 풀게요. 사미라 핵심은 W를 무조건 잘 써야, 쓰셔야 돼요. 사일러스 공원돼요.
호응할 준비. 제라스 스턴 막으세요. 막 썼다 썼다. 뭐해? E를 안 쓰네? 얘들이 정치를 되게 많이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 Q E 평 W 평 공. 그 다음에 위로 가주시고 평 Q 평 평. 정화는 안 푼 이유가 풀어도 못 잡아요. 방금 보시면 제라스 스킬이 애쉬한테 다 빠졌기 때문에 제가 들어가도 이긴다는 근거가, 이렇게 S랭크를 천천히 쌓으셔도 충분히 성장이 됐고 데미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 대 일이 되는 모습이죠. 그다음 타워에 E 스킬 타죠. E 스킬을 쓰면요 공속이 빨라지기 때문에 타워 밀 때는 타워에다가 E 스킬 타주시면 좋아요. 지금 보시면 진짜 되게 이제 저 티어에서도 혼자 게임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데 침착만 하시면 됩니다. 근거 들면서 게임하시면 좋아요. 여기서는 보통 이렇게 템 올리고 탱커가 잘 크면 도미닉을 가셔도 되는데 탱커가 잘 크지 않았으면 바로 징수 올리고 무대 가주시면 돼요. 상대방의 에이피가 좀 많고 씨씨기가 많으면 헤르메스 가주시는데 에이디가 세면 황금장화 가주셔도 좋아요. 평, Q 막으시고 평, Q, 평, 공. 이렇게 근거만 있으면 하기 쉽답니다. 평, Q, 평 막아주시고 막는 걸 계속 생각하세요. 근데 이 판에는 헤르메스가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쟤는 에이피도 많고 씨씨기도 많아서 이런 상황에서는 딜을 더 올리는 게 낫거든요. 물론 신발 올리셔도 되는데 전 딜 올릴게요. 그냥 딜템이랑 신발템 나오면 딜템 먼저 올리시는 게 나아요. 랭크 쌓이는 개념만 아시면 사미라는 정말 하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사미라 하실 때 무조건 들어가고 킬이 나오는 거 아니면 들어가지 마세요. 왜냐면 사미라는 이 스킬이 킬이나 어시 먹으면 초기화가 되는데 그 부분이 진짜 중요해요. 한타 하실 때는 이렇게 근거리에서 Q 쓰면 원뿔 형태로 라인 클리어가 쉬워집니다. 이렇게 나클 할 때는 Q를 이렇게 근거리에서 써주세요. 근거리 Q가 더 세기도 하고 근거리 평타가 더 데미지 세요. 얘는 근거리로 때리면 또 근거리로 평타 나가요. 이거는 바루스 노플이라 이 대 일도 될만 하거든요. 제가 좀 잘 커가지고 숨어있다가 평 더블유 이큐 보여드릴게요. 평 더블유 이큐. 어이구 피했다 얘가. 당황하지 마시고 S랭크 쌓아주시고. 아이고 까비. 이게 만약에 제라스가 안 피했으면 바로 S랭크 돼서 바루스가 죽었을 거예요.
시아오즈님 레드벌룬 감사합니다.
제가 이런 시도를 하는 이유는요, 충분히 이 대 일이 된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라스가 플을 좀 빨리 써버렸네. 후렐실에 좀만 늦게 썼으면 랭크가 쌓여서 죽었을 텐데, 이래서 좀 사미라가 들어갔을 때 스킬을 못 따면 좀 이렇게 좀 붕 떠요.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 대 일을 이긴다는 각을 알고 내가 상황을 만들어주면요 되게 상황이 좋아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이런 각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이스. 다 잡았고.
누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법이라.
욕 먹자 얘들아. 이렇게 템이 애매하면 이때 그냥 신발 사주시면 돼요.
인생 뭐 있어?
여기서는 보통 이제 잘 큰 애를 노려주시면 좋아요. 막 상대방 못 큰 애보다는 내가 잘 큰 애한테 스펠 써주는 게 좋아요. 이렐리아나 니달리. 사미라는 궁극기가 안 끊기는 게 중요해서 상대방이 내 궁극기 끄는 애들을 보면 돼요.
다들 내 무기를 보던데 오른손엔 불법, 왼손엔 가시, 등 목이다.
뭐 트페, 골카, 이렐 스턴, 제라스 스턴.
어떻게?
이게 질문할 수 있는데 땅우님 왜 라인 클리어할 때 이큐를 안 쓰고 이렇게 Q로 하시나요? 하실 수 있거든요. 네,
제압되었습니다.
난 어디야 스타일이 살아있는.
그런 이런 경우는요. 이거는 제가 니달리가
난 승리가 아닌
정화 있으니까 들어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니달리가 제약골드가 붙어있어서 좀 무리하면서 잡으려 했던 거거든요.
그러게 더 예배 기다린다.
뒤에 아무도 없는 것 같아서 데미지가 살짝 모질라네요. 정화가 있어서 좀 쪼는 척 하다가 들어가면 이기는 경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웬만한 딜러한테 일 대일로 지진 않아서 사미라가.
적이 미쳐 날뛰고
하나만 더 먹을게요. 아무도 안 오겠다 이쪽에. 아까도 맞아 이런 거 이큐 안 쓰는 이유가 혹시나 막 누가 빼고 막아주고 위험할까봐 이큐를 안 써요. 이를 썼다 갑자기 니달리가 빵 나오면 죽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상대방이 에이디 딜러가 좀 잘 컸으면 중간에 황금장화 빨리 섞으셔도 나쁘지 않아요.
누구는 누구는 손을 쓰.
헤르메스를 빨리 섞진 않아요. 항상 미드 먼저 푸시. 지금은 정화가 없기 때문에 트페 골카를 W를 잘 씹으셔야 돼요. 라인 푸시하고 이런 거 잘라 가주셔도 좋거든요. 미... 아, 뭐야 이거. 막아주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음, 달당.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걸 사라? 진짜 이렐리아 십사 기 캐릭터네. 이거 스턴 조심. 미니 오면 죽는겨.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 저는 이거 위에보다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이렐리아를 이제 중요하게 생각해서 이렐리아 자르러 갔는데 마침 트페가 있고 니달리가 있네. 아, 개꿀이다. 너무 다네요.
태어나 녹지에서 자라 이러다가 마시면 더 재밌었겠지?
어차피 이제 바루스 제라스를 잡는 거는요, 왜 크게 의미가 없냐면요, 바루스 제라스 못 컸는데 더 잡아봤자 뭐예요, 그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아도 나쁘진 않은데 그냥 잘 큰 애를 잡는 게 좋죠. 잡으러 갔는데 좀 잘 풀렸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이렐이 만약에 너무 잘 커서 나만 잡는 상황이어도 오 대 오를 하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꼭 이렐 잡는 게 아니라 사미라는 안으로 파고들어서 다른 애를 잡으면 되니까. 보통 이렐리아 하는 애들은요 저렇게 사이드를 돌면서 잘 끊겨줘요. 이렐킹 만난 거 아니면 괜찮아요. 제가 이렐킹도 만나봤는데요, 이렐킹도 저렇게 사이드 돌아요. 물론 이렐킹이 잘리면서 이렐킹은 데려가겠지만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보통 사이드로 돌아요 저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물론 이렐킹 형님이 잘 큰다? 그럼 게임이 졌겠지? 하지만 우린 이렐킹을 안 만나잖아요.
파괴되었습니다.
보통은 그냥 이렐 잘라주면서, 만약 이렐이 오 대 오로 한다? 그럼 이렐 무시하고 스택 쌓고 다른 애들을 노려주면 돼요. 에스케이티원 이렐킹 만날 수도 있잖아요. <laughs> 큰일 났다 우리.
위험마저 날 피한다니까.
홀리. 이렐이 올 거라 상상 안 했는데. 방금은 만년서리에 돌파를 풀면 상당히 위험합니다. 이걸 이렐 Q, E 피하시고 이렐 궁.
사람 볼까 없잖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음, 넌 그거 던지면 죽는 거야. 이렐 방금은 궁극기 씹어주시고 씹으면서 더블유 이큐 써주시면 S랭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방이 오면 계속 평타 Q 치면서 랭크를 쌓을 생각해주시면 좀 좋아요.
초월체들은 네 능력을 다스릴 거라고 착각하지.
방금처럼 바로 S랭크가 쌓이기 때문에.
마무리.
여기서 진짜 안전하게 하는 부분요, 수은을 가가지고 아예 변수를 없애주셔도 좋아요.
전우와 가장
딜은 잘 나오는데 안 죽어야 되는 판에는 이렇게 탱 가주시면 좋아요.
부모님은 늘 표적을 맞추는 눈 하나면 충분해.
나 왔어 나 왔어. 오. 오!
전장의 해신.
달다.
Quadra kill.
이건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먼지로 돌려보내주지.
어우, 야, 요네가 너무 잘 들어갔다. 수은은 그냥 이렐 스턴 풀어주시고 영킬 오대 요네가 이걸 만들어주네.
내 고향을.
나이스. 여기까지.
승리.
아, 여러분 사미라 영상 잘 보셨나요? 사미라는 W로 뭘 피해야 될지가 제일 중요해요. 이걸 뭐 미리 생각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 랭크 개념이 정확하게 있으시는 게 좋고, 들어갔을 때 이 스킬이 무조건 초기화가 돼야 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 부분만 잘 지켜주시고 게임 해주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Two, one.